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여러분들 계좌 지킴이 코왕입니다. 오늘 알아볼 코인은 믹스마블 코인입니다. 알아보기 전 제일 궁금해하실 급등 정보와 세력 정보 함께 전달해드리고 있으니까요. 더 좋은 결과 내실 수 있게 중요한 내용 가져왔으니 영상 끝까지 시청 부탁드립니다. 바로 시작할게요. 믹스마블은 8월에 거래 유의 종목으로 하면서 이렇게 조금 꾸준한 하락세였다가 더 큰 하락을 <laughs> 맞이를 했는데요. 근데 여기에 지금 뭐 고점에 물려 있으신 분들이나 아니면은 장기 홀더분들 많이 있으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러신 분들 목표가 타점 다 제가 최대한적으로 이쁘게 만들어서 시나리오 이렇게 잘 만들어 드려서 이렇게 제공해 드리고 있으니까요. 하단에 보이시는 제 번호로 문자 궁금 남겨주시면은 제가 안내 연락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믹스마블 같은 경우에는 현재 빗썸에서 거래량 거의 한 87%, 이거는 거의 김치코인이라고 봐도 무방할 정도의 압도적인 빗썸 단독 거래가 진행이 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서 지금 하락을 하고 있는데 지금 여기서 저점이 아니라 악재뿐만이 밖에 없습니다. 뭐 이번 연도 초에 뭐 아발란체나 뭐 이렇게 생태계 합병 등 많이 해봤지만 근데 별로 그렇게 큰 호재거리로 자극은 하지는 않았고요. 뭐 차트를 보시면은 이렇게 차트를 보고 기술적 상승을 해서 기대를 해서 상승을 하는 것보다는 대부분 이렇게 정보 싸움으로 코인이 오르락 내리락 하시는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 매매하시면은 아시겠지만 요즘에 기업, 정부, 기관 등 암호화폐 시장에 유입이 되면서 세력이 좀 주도하는 시장이 되어 버렸습니다. 급등 정보를 보면서 말씀드리기 전 제가 운영하는 이제 트레이딩 채널에서 주요 경제 지표들, 그 다음에 코인 락업 일정들 다 공유를 해드리고 있으니 받아보고 싶으신 분들도 우측 하단에 제 개인 번호로 문자 보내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급등 정보를 보시면 아시다시피 크로노스 코인 엄청 저번 주에 2배 가까이 급등하면서 떠들썩했죠. 근데 얘도 지금 트럼프 일가가 같이 이제 인수하면서 이렇게 상승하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으시고요. 그 다음에 이제 크로노스 말고 누메레르 코인도 빗썸에서 거의 지금 엄청난 상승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 급등 이거 하루 만에 이렇게 일어난 일이거든요. 이것 또한 세계 제일 투자은행 JP모건이 5억 달러 투자하면서 시총 2배 늘어나고 급등했고요. 그 다음에 피스네트워크 이것 또한 이제 하루 만에 엄청난 급등을 보여줬는데요. 근데 얘 같은 경우에도 미국 상무부에서 지금 미국 상무부에서 블록체인 파트너로 선정을 하면서 2배 가까이 급등을 했습니다. 근데 얘 같은 경우에는 이번에 뭐 백악관 문서까지 뭐 조작해서 백악관이 공식 발표를 했다, 뭐 이러한 좀 과한 엄부를 시도를 해가지고 피스네트워크 CEO가 조금 이렇게 좀 욕을 먹고 있는 흐름이고요. 이러한 정보들 제가 실시간으로 받아보고 싶으신 분들은 저한테 이제 우측 하단 히든 종목 여기 하단에 제 번호에 직접 연락드리고 있으니까요. 여기에 문자 궁금이라고 보내주시면 연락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8월 22일 날에 히든 종목 이렇게 급등 종목 8코인 나가가지고 어제 바로 익절한 모습 보실 수가 있으시고요. 파일코인 같은 경우에는 제가 진입한 단가는 3,360원인데 매수가는 3,350원으로 저희 구독자님들이 더 평단 좋게 진입을 하셨을 겁니다. 여기서 수익 보신 분들은 뭐 15%에서 20% 사이로 수익 보셨을 거라 예상이 되고요. 그리고 또한 차트 교육도 진행을 해드리고 있으니까 트레이딩에 학구열 있으신 분들 많은 관심 부탁드리고요. 그 다음에 상단 보시면 비토트렌토 100만 개 100% 무료 증정 이벤트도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이거는 저희 구독자분들 한해서 진행을 하고 있으니까 구독자 인증만 해주시면은 100만 개 바로 증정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꼭 구독과 좋아요 꼭꼭 부탁드릴게요. 급등 정보를 이렇게 한번 받아서 수익을 내는 것도 좋지만 이렇게 한번 수익 내봤자 인생 달라지는 거 하나도 없습니다. 저희 구독자님들 스스로 직접 꾸준하게 수익 보실 수 있도록 시장을 바라보는 눈 만들어 드릴 테니 잘 따라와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당연히 어떠한 조건도 금전 요구도 절대 없으니 문자 편하게 보내주시면 되고요. 이제 그만 악성 업체 또는 세력에 의해서 시드 뺏기지 마시고요. 직접 이렇게 트레이딩 하셔서 수익 좀 꾸준하게 계좌 우상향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다음 영상에서 다른 코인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